우리 청년들 보니까 감사하고요. 삼 박 사 일 동안 이제 마치고 피해 사는 시간이 되었는데 너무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피해 사기 전에 우리 찬송 하나 하면서 할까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하면서 박수 한번 치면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삶, 이런 주제로 삼 박 사 일 아주 축복된 시간들을 우리가 가졌습니다. 남아공에서 오신 우리 선교사님 부부, 그 다음에 여러 특강을 위해서 수고하신 이런 특강 강사님들, 또 여러 지역에서 오신 스태프 형제님들 함께 수고해 주셨고요. 또 주방에서 삼 박 사 일 동안 저희들 음식을 제공하기 위해 수고하신 자매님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울산 중부교회 이 교회 예배당을 빌려주시고 또 그뿐만 아니라 숙소를 또 제공하신 여러 가정들이 계신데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이제 주님 안에서 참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다 들었는데, 제 믿음 가운데 참 주님을 믿고 난 다음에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가 하는 이런 마음이 있었고, 구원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이런 그 교회의 중요성도 깨달으면서 내 인생 뭐 많은 것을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정말 교회 와서 신발장 정리라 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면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참 인생 성공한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졌고 교회 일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소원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일을 모임 안에서 하고 있는데 안산 동부교회에서 이제 주님을 섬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정에서는 저희 어머니가 올해 구십한 살이신데 제가 장남이에요. 어머님이 서른두 살에 이렇게 남편을 이어고 여의고 이제 혼자 되셨어요.
사남매를 홀로 기-, 기르신 어머니를 이제 제가 모시고 살고 있는데, 저희 아내가 저에게 이제 시집을 와서 사십 년이 넘도록 어머니를 모시면서 살고 있는데, 어머니가 계시고 또 자녀들이 구남매가 이렇게 있어요. 몇 남매요? 구남매 있는 집이 많이 없죠. 저기 황산에 뭐 열세 명 있는 데는 있는데 구남매 함께 살고 있고요. 그러면서 가정에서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어, 모임을 섬기기 위해서 형제 출판사라는 이 출판을, 출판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런 책자, 어, 비엠피, Brethren Mission Press, 이게 형제 출판사입니다. 형제 출판사에서 이런 출판도 하고 또 책도 만들고, 또 주님을 위해 살아갔던 많은 일꾼들 가운데 먼저 주님 나라 가셨던 지금 홀로 사시는, 홀로 사시는 사역자의 아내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섬기면서 뭐 생각나면은 고구마도 보내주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홀로 사는 사역자 아내들 외롭잖아요. 국내 선교라는 이 주님의 교회가 어려운 교회들이 있으면 다니면서 어려운 교회들을 돕는 이와 같은 일도 국내 선교 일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GNTV 방송국 이번에 삼 박 사 일 동안 와서 모든 걸 녹화를 하고 촬영했는데 거기 운영재정국장 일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엠마오 성경학교, 우리가 올바른 말씀의 진리를 분별하기 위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통신 강좌 하는 엠마오 성경학교, 이와 같은 일에도 봉사하고, 그 다음에 또 인도에서 오시는 존 쿠리안 형제님이나 알렉산더 쿠리안 형제님 매니저 역할을 하면서 그분들을 오실 때 초청장을 보내고, 또 오시면 인천공항 가서 모시고 한, 한 달이 계시면 한 달 동안 그분을 위해서 모시고 다니면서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잘하고 있나요? 네, 잘하고 있어요. 감사하고 주님께서 이와 같은 일들을 하면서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이 나오잖아요. 그 양을 보면은 그 목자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 양이 어디에 있는지를 밤이나 낮이나 또 산을 넘고 냇가를 건너서 또 가시 엉겅퀴에 있다고 하면은 그 어린 양을 찾아가지고 얼마나 반가운 어린 양을 어깨에 메고 이제 집으로 오는 목자의 모습을 보면서 그 어린 양이 안전한 주님의 그 목자 되신 주님의 그 어깨에 매었다고 하는 거, 주님이 찾아가지고 주님의 어깨에 매서 이제 자기 집으로 가는 모습은 너무나 안전하고 평화롭고 안심이 되는 이와 같은 양의 모습인데, 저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이제 찾은 바 되어서 구원받고 난 다음에 우리 주님의 어깨에 매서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주나라 갈 때까지 우리 주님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돌보시고 도우신다는 사실을 저는 믿고 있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믿으세요? 네, 다 우리는 주님의 그 능력의 팔에, 능력의 어깨에 매어서 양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성경에 보면은 요나에 대한 것을 보면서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해라고 했을 때 요나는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배 밑에 가서 하고 잠을 자요. 요나가 잠을 잡니다. 잠을 잘 수 없는데 잠을 자요. 이게 어떤 잠이냐? 사탄이 잠을 재우는 것 같아요. 사탄이. 야, 잠자라. 너 도망가는데 깨어 있어봐야 고민이다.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일으키십니다. 바다를 향해서, 바다에 있는 파도를 향해서 파도야! 하니까 파도가 일단 대답을 예! 대답을 하면서 바람을 불어라! 하면서 바람을 불게 하나님 부르십니다. 그럴 때 바람이 불어오는 거예요. 파도가 불어오고 풍랑이 일어납니다. 왜 그러나요? 자연적으로 일어난 파도가 아니고 바람이 아니고 풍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다를 이제 흉흉하게 만드신 겁니다. 왜요? 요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요나가 거기 배에 있으면 안 돼요. 계속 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 요나가 이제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던짐을 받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은 요나를 위해서 큰 물고기를, 아마 태평양의 큰 고기인지 몰라요. 한 마리를 물고기야! 하니까 물고기가 기절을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시니까 기절을 하는 거예요. 아! 아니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부르시냐 이거예요. 근데 예! 저그 요나가 지금 떨어지면 한 번에 꿀떡 생캐라 하면서 하나님이 말씀을 누구한테 했어요? 물고기에게 했어요. 물고기. 요나한테 안 했어요. 요나는 그냥 물고기 바다에 떨어지는 것만 했습니다. 그런데 떨어지는 순간 물고기가 입을 벌리고 있다가 한 번에 꿀떡 삼켰어요. 거의 삼 일 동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가는 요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요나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요나가 이제 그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회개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때 다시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다시 한번 불러요. 물고기야! 아!
아니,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시니까 대답을 하는 물고기, 저 니느웨에다가 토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물고기가 그냥 막 다니면서 니느웨에다가 한 번에 요나를 거기다 뱉게 됐습니다. 요나는 이제 걸어 다니면서 회개하라고 하는 말을 하면서 니느웨 백성들에게 이와 같은 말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왔잖아요. 그런데 요나가 어떻게 했냐면은 거기서 잘 해야 되는데 막 걸어 다니면서 막 덥고 그냥 햇빛을 내리쬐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아유, 더 죽겠습니다. 이 사람도 회개하지 말아야 되는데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이 그래도 요나를 위해서 뭘 준비하냐면은 박넝쿨을 준비해. 박넝쿨이 식물이잖아요. 큰 소리 부르면은 박넝쿨 기절할까? 박넝쿨아, 하나님 자상하시면 박넝쿨아, 박넝쿨이 예 대답. 야, 어떻게 박넝쿨을 부르는데 박넝쿨 얼른 하루 만에 커라 하니까 박넝쿨이 하루 만에 이렇게 쫙 그늘이 되도록 컸습니다. 박넝쿨이 순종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박넝쿨 밑에서 아이고 좋다, 시원하다, 오늘 왜 이렇게 시원하냐 하면서 박넝쿨을 그냥 아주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박넝쿨 아이고 시원하다, 하나님보다 박넝쿨 좋아하니까 하나님은 얘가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벌레 불러가지고 박넝쿨 밑에를 갈굴 수 있도록 벌레를 불러, 벌레야 벌레야 벌레를. 그리고 이 벌레가 하나님이 이 벌레를 부르는 소리를 듣고 벌레가 기절해갖고 왜 그러십니까? 저 박넝쿨 밑에 뿌리를 좀 씹어라. 그러니까 박넝쿨이 그냥 하루아침에 싹 사가라했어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다도 순종했습니다. 바람도 순종했어요. 물고기도 순종했어요. 박넝쿨도 순종했습니다. 작은 벌레도 순종했어요. 근데 한 사람, 요나만 순종을 안 했어요. 요나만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하고 싶은 것은 물고기도 아니고 박넝쿨도 아니고 또 바람도 아니고 바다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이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을 오직 의지해야 되는데 요나나 저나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통해서 보여주신다고 믿고 있습니다. 바람도 순종하면 우리도 순종해야죠. 박넝쿨도 순종하면 우리도 순종해야죠. 벌레가 순종하면 우리도 순종해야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얼마나 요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사랑하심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교훈해 주시고 도우시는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제 또 우리 교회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교회적으로 외국인들 전도 캠프를 한 지가 서른일곱 번째 이번 구정 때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구정 때 어디 갈 데 없어요. 근데 우리 교회 오면은 선물도 주지요, 맛있는 밥도 주지요, 또 하나님 말씀도 들려주지요, 또 자기 친구들도 만날 수 있지요. 얼마나 좋은지 이 구정 때 있는 외국인 캠프를 통해서 많은 형제자매들이 또 와서 헬퍼로 봉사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해서 구원받은 영혼들 가운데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가지고 백여 명이 넘는 많은 형제자매들이 모여서 교회를 모이고 있어요. 그들이 복음을 전합니다. 네팔에 어떻게 해서 복음이 전해졌나요? 드로바가 한국에 근로자로 와서 외국 캠프에서 구원받고 네팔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잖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저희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은 길르앗에서 살던 엘리야와 엘리야에 대한 생애를 보기를 원합니다. 엘리야 시대 때 하늘에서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흉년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먹을 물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저 그릿 시냇가로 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이제 그릿 시냇가로 가잖아요. 거기서 있는데 하나님은 거기에서 까마귀를 부릅니다. 야, 까마귀야, 까마귀야. 지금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지금 굶고 있었고 물도 마시지 못하고 배가 고파 갖고 있는데, 야, 니들이 좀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좀 물어와라. 하나님 까마귀를 불러, 까마귀. 그래서 이 까마귀들이 까마귀들 까마귀들도 먹을 것이 없어하고 배가 고픈데 막 아침보다 까마귀, 어? 할머니 까마귀, 할아버지 까마귀, 아버지 까마귀, 엄마 까마귀, 새끼 까마귀, 이 까마귀들이 날라다니는 거야. 깍깍. 근데 고기를 물었는데 딱 고기 있어요. 고기를 딱 무는데 까마귀는 그냥 깍깍 하고 싶은데 깍깍을 못해요. 왜? 입에 고기가 있잖아요. 깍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떡을 물었는데 깍 하고 싶은데도 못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걸 물어다가 하나님의 사람 앞에 주라고 그러잖아요. 까마귀들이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이 조류 가운데서 가장 정신이 약하고 기억력이 없는 건 누구냐? 까마귀예요. 까마귀. 금방 잊어버리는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떡을 물어가지고 날아가면서 하나님 사람이 있으면 떨어지고 또 가서 일하고 아침과 저녁으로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까마귀들이. 까마귀들이 이렇게 순종했다고 하면은 저나 여러분이 까마귀보다 못해요. 까마귀보다 더 나아요.
나지요. 까마귀하고 어떻게 사람하고 비교할 수 있어요? 또 우리 성도님하고 어떻게 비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까마귀들이 아침 저녁으로 순종했다잖아요. 이번 이 말씀 때 보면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읽고 경건에 이르는 것을 연습하고 또 기도하고 유혹을 받을 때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연습해야 되고, 얼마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근데 사르밧 과부 이제 까마귀한테 다 하더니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제 저 사르밧에 있는 과부한테 가라. 과부한테. 과부한테 가라고 이렇게 해서 엘리야가 이제 과부집에 갑니다. 아, 왜 이렇게 사르밧에 부잣집에 가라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남편도 없는 과부, 마지막 빵 한 쪽을 먹고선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사르밧 과부에게 가라고 그래갖고 참 하나님 사람도 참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갔더니 마지막 그 빵 한 쪽 먹고 이제 아들하고 죽으려고 떡을 굽고 있는데 엘리야가 그러잖아요. 야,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냈는데, 에? 어떻게 되는 게 너희 먹고 죽는 게 아니라 나를 먼저 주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나 줄 수 있냐. 이 과부가 어떻게 했냐면요, 빵을 다 구워가지고, 에? 하나님의 사람에게 빵을 한쪽 구워가지고 딱 주는 거야. 줄 때 어떤 믿음으로 줬, 줬을 것 같아. 믿음으로. 야, 하나님이 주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마지막 그 한쪽 먹고 죽으려고 하는 거 이걸 달라고 하니까, 야, 그 과부의 믿음을 하나님이 보신 것 같아요. 그런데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은 사르밧 과부 집에 통의 가루가 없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도록 그 병이 가득가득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채워주시고 넘치도록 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 결코 인생을 가난하게 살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 마음, 마음 가운데 들더라고요. 사르밧 과부가 드렸던 마지막 한 짝, 한 조각은 믿음으로 드렸던 거예요. 저는 이 시간에 저나 여러분이 사르밧에 살고 있는 이 과부보다는 형편이 낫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런데 진정한 부자는 누구냐? 진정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진정한 부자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사람, 선을 베풀 때 선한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연약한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분에게 드릴 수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 나에게 마지막 빵 한 쪽을 구한다고 하면은 내가 그 사람을 드릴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라고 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부유한 사람이에요.
이 땅에 부자로 살던 사람이 있었고 거지 나사로가 있었잖아요. 거지 나사로가 부자입니까? 부자가 부자입니까? 세상에서는 부자가 부자지만 죽으니까 어떻게 되면 이 부자는 지옥에서 한 방울의 물을 구하고 있고 거지는 아브라함 품 들어가서 하나님과 복을 누리고 있잖아요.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인데 얼마나 감사한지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이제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경남 사천교회에서 강사가 또 이렇게 세계적인 사람이 와요. 존 쿠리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그 사람 비행기 타고 인도에서 그냥 우리가 초청장 보내고 다 해야 옵니다. 존 쿠리안 형제님께서 경남 사천교회에서 할 때 얼마나 좋겠어요. 영적으로 하나님 말씀 잘 들으면서 얼마나 좋겠어요. 경남 사천은 바닷가도 있고 좋잖아요. 제가 이 시간에 이제 마치면서 한 가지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정말 여기 나오는 여러 짐승들을 얘기하고 식물들 얘기했는데 물고기도 바람도 파도도 또 박넝쿨도 벌레도 사르밧 과부도 순종했는데 여러분이 하늘나라 가는 곳은 믿음으로 가고 은혜로 가고 구원받으면 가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상 받는 거는, 칭찬받는 거는, 면류관 받는 거는 섬김이 없으면, 드린 것이 없으면, 주님에서 산 것이 없으면 우리는 받을 수도 없고 칭찬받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상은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린 것으로, 주님을 섬긴 것으로, 주님에서 희생당한 것으로, 누가 주님을 사랑한 사람이냐? 주님의 교회를 사랑한 사람들이고, 누가 주님을 사랑한 사람이냐? 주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희생할 수 있는 이 같은 정말 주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이 주님을 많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어떤 한 자매는 자기도 대학생인데 대학에서 장학금을 백만 원 딱 받았어요. 그러면은 돈, 돈 쓸 때 얼마나 많겠어요. 뭐 핸드폰도 사야 되고 또 친구들한테 또 같이 식사도 해야 되고 용돈도 써야 되고 여러 가지 있는데 백만 원 받은 거를 국내 어려운 사역자가 암 걸렸다 하니까 딱 백만 원을 그냥 거기다 헌금을 했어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오천 명을 먹고 열두 광주 남았다면 우리가 드리는 작은 것 오늘날 동일하게 주님은 역사하시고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얻으시고 또 이 전국 청년 캠프가 이제는 자립이 되어서 저기 뭐 어디 뭐 풍전동 온양온천 이렇게 가난한 교회들 전화해서 형제님 <clears throat> 우리 전청하는데 간식 좀 도와주면 안 돼요? 아, 저도 전화를 얼마나 미안한지요. 저도 양심이 있잖아요.
근데 어디 개척한 지 얼마 안 되는 이 교회들을 연락해서 청년들 이번에 이백 명 오는데 어디 고구마 좀 열 박스만 보내주면 안 돼요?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 오늘 말씀 고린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우리는 우리가 우리로 자기를 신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 의뢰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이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생애가 번성하고 또 하나님의 많은 복을 받고 정말 새해에도 정말 주님을 위해서 활발하게 또 주님을 잘 섬기시는 전국 청년 형제자매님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폐회사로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들을 함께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감사하고, 이번에 저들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고맙고 또 너무나 큰 축복이 되었고, 저는 어제 이제 여기 왔다가도 남원에 초상에 나가지고 점심 먹고 남원에 가서 남원까지 가는데 세 시간 반 걸리네. 세 시간 반. 초상집에 가는 것이 낫다고 주님 그러셔갖고 거기 가서 조문하고 그리고 바로 한 번도 안 쉬고 얼른 얼른 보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 보고 싶어갖고 저 중간에 한두 번 쉬어야 되는데 쉬지도 않고 그냥 달려왔어요. 잘했어요? 못했어요? 잘했지요. 이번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감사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생애를 놀랍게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